서산에서 펼쳐지는 퓨처스리그 성장 스토리.
한화이글스 투수 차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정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들고 뛰어야 돼.
아, 덥다. 갑자기 더워.
덥죠?
더워요.
아니, 더운데요? 엄청 더워요.
얘들아, 이십 미터 여섯 개.
하루 종일
요즘 퓨처스 처음이지?
예.
소감을 얘기해봐.
어, 언제나 새로운 곳에서 야구한다는 것은
오케이.
머리가 새로워?
자, 한 바퀴 더 손목 발목 털면서 한 번 더 가봅시다. 헤이, 고!
그러니까 이 안에는 쓸만하잖아. 자, 짧게 가봅시다. 딱, 딱. 거리 좀 두고 출발합시다. 서로 또 부딪히니까. 그렇지. 자, 위로, 위로 뛰어야 돼. 위로, 위로 많이 뛰게. 쭉, 쭉. 그렇지. 아. 자, 위로, 위로, 쭉, 쭉. 그렇지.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배동현입니다.
오늘은 면도 하셨나요?
아니요, 면도 안 했습니다.
원래 주기가 있잖아요.
일요일 날만 해요.
일요일.
네. 그래도 이제 많이 없잖아요, 좀.
아니, 생각보다 많아서 있는데요.
생각보다 많다고요? 저 지금 레이저 치료하고 있는데 지금 이 회차인데.
아, 진짜요?
네.
그, 이번 시즌에 몇 경기 등판하신 줄 아세요?
제가 스무 경기 좀 넘게 등판했죠.
네, 스물두 경기.
그쵸. 네. 초반에는 조금 많이 맞기도 했고 좀 흔들렸고요. 경험이 많이 돼서 배운 게 많아서 이제 초반 이후로는 나름대로 이제 제 피칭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경기 등판한 만큼 체력적으로 힘들 것 같은데 이제 또 여름까지 겹치잖아요. 어떻게 관리하세요?
좀 체력 안배를 좀 하면서 쓸데없는데 힘 빼지 않고 그렇게 이제 잘 먹고 잘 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다 전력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할 때만 하고 조금씩 이제 더 잘 먹어주고 잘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출전이면 그래도 팀에서 제일 많은 그 피칭을 하기도 했고 되게 믿고 쓰는 카드라는 뜻 같은데 혹시 본인도 팀 안에서 자신의 역할이 느껴지는지.
음. 그 팀에서 생각해 주는 거는 팀에서 생각해 주는 거고, 제 개인적인 역할은 마운드에 올라갔을 때 그냥 최선을 다해서 던지고 열심히 던지는 것밖에 없, 없다고 생각합니다.
올 시즌 들어서 가장 좋아졌다고 느끼는 구종이 있을까요?
네. 체인지업.
음.
체인지업을 새로 장착하기도 했고요. 우랑 코치님이 알려주셔가지고 한번 던져봐라 그런 권유로 인해서 이제 던지기 시작했는데 하나 장착했는데 일단 결과가 좋아가지고 네.
음.
네, 기다림이 좀 긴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서 던지겠습니다.
네, 뭐라고요?
아니요.
크게 좀 말해주세요.
아니, 작년보다 더운 것 같아요.
시원하지 않아요, 작년보다?
저 뭐라 했죠? 덥다 했죠? 네.
좀 덜 깼어요?
아니요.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좀 찌기도 했고 찐 것 같아요. 군대
빠진 것 같다고 하는데 찐 것 같다고 하면 어떡해요.
아니, 전역하고 나서 좀 쪘어요.
아, 진짜?
네, 밥이 맛있으니까.
서산밥이?
네, 짬밥보다 맛있어요. 확실히 너무.
진짜 더위 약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땀이 엄청 많이 나네.
땀이.
진짜 너무 더워요.
이제 끊었어요.
아, 네. 아, 아, 아니, 안 끊어요, 빨리.
거짓말이에요.
아, 네, 가주세요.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카더가든입니다.
일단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자기소개요?
네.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투수 박준영입니다. 아, 아. 한화이글스 투수 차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정원님.
전역 후 첫 등판했잖아요.
네.
언제였죠?
이번 주, 이번 주 수요일
아, 기록이 어떻게 됐죠?
이 이닝 무실점입니다.
수훈 선수까지 선정됐는데 어땠나요?
네. 어, 수훈 선수는 처음에 제가 받을 줄 몰랐고 오랜만에 나가는데 그냥 긴장 안 하고 그냥 편한 마음으로 자신 있게 제 공 던지려고 해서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육성군 등판할 때도 그냥 너무 설렜고 타자가 제 공을 쳤을 때도 그냥 너무 좋았어요. 그만큼 야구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야구 진짜 하고 싶었다 느꼈던 때 있어요?
아, 진짜 하고 싶었다요? 진짜 하고 싶었을 때 있었어요. 딱 두 번.
언제?
큰 훈련 했을 때, 혹한기 훈련 한 번이랑 혹서기 때 훈련 한 번 했을 때 그냥 빨리 가서 야구 하고 싶다. 그냥 너무 춥고 또 혹서기는 너무 더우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소령님? 이렇게 말해도 되나? 문희준 소령님 그리고 박승수 상사님 이렇게 두 분이 많이 도와주셨고, 일단 재민 코치님 군대 있을 때도 많이 연락을 드리고 해서 스케줄도 이렇게 간단하게 보내주셔서 거기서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훈련을 엄청 많이 했고, 와서도 이수혁 코치님이랑 또 잔류군 박승민 코치님 이렇게 잘 밑에서 준비를 많이 도와주셔서 그래서 이렇게 퓨처스도 빨리 올라오고 첫 경기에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낸 것 같아서 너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정말 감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군 복무 전과 지금을 비교했을 때 마운드에서의 분위기나 멘탈이 약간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네. 네. 음, 군대 가기 전까지는 좀 마운드에서 어떤 거를 해보자라고 생각하고 잘 안 되면 생각들이 많아져서 잘 안 풀리는 경기들이 많았었고, 군대 가고 나서 이후부터는 생각 자체를 마운드 밑에서 훈련할 때나 이런 부분들에서 많이 준비를 해놓고 마운드에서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준비했던 부분들을 그냥 하자라는 생각으로만 해서 공도 잘 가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좀 더 열심히 해서 일 군에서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약간 그거 어때? 야, 나 오 학년이니까 사 학년 너네 잘해라. 야, 나 사 년 차니까 너네가 다 해라.
오늘 민규랑 우주는 폴이야.
예.
폴 여덟 개. 알았지? 편도.
예.
왕복 네 개.
예.
예. 나머지
같이 같이 이렇게 들면서 뛰어야 되는 거야.
네. 카메라 줄어들어요?
바로. 너 들고 뛰어.
자, 갑시다. 세 번째.
안녕하십니까, 권민규입니다.
구월 월간 엠브이피 수상하셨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저 이닝도 적고 해가지고 받을 줄 몰랐는데 코칭 감독님이 이제 좋게 봐주셔가지고 운 좋게 받은 것 같습니다.
오월까지는 불펜이다가 유월부터는 선발로 뛰고 있더라고요.
네. 한번 박증신 코치님께서 뭐가 더 편하냐고 여쭤보셔서 선발이 좀 더 편한 것 같다 했는데 바로 다음 주부터 바로 선발하라고 하셔서 그렇게 선발하게 된 것 같아요.
더운 여름에 선발로 던진다는 게 체력적으로 훨씬 힘들 텐데 어떻게 버텨내고 있어요?
체력적으로 좀 버틸 수 있도록 러닝 같은 것도 많이 뛰고 웨이트나 이런 거 힘도 많이 길러나가지고 좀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날에 이제 다음날이 선발이면 그래도 좀 에어컨 바람 쐬면 몸이 좀 무거워져가지고 뭐 선풍기나 이렇게 버티는 것 같아요.
일 군에서 내려오고 나서 인터뷰를 한 번도 못했어가지고 살짝 오래된 얘기긴 한데 이글스 개막 엔트리 합류해서 다섯 경기 던지고 내려왔잖아요.
네.
근데 많은 걸 보여주지 못해서 아쉬웠을 것 같아가지고
시범 경기 때까지만 해도 뭐 제구가 좋다고 이렇게 평가가 됐었는데 시즌 들어가고 하니까 볼넷 많고 안타 많이 맞고 하니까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내려올 때 코치님이나 감독님이 무슨 얘기 해주셨어요?
일단 내려가서 제구를 좀 가다듬고 체력 좀 길러오라고. 지금 제구는 그래도 전보다는 훨씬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볼넷 많이 안 주고 그래도 좀 타자를 쉽게 쉽게 잡아내는 그런 모습으로 다시 복귀하고 싶습니다. 몸 만들고 멘탈 잡아가지고 다시 일 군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잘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화이글스 투수 배민서입니다.
작년에 비해서 평균 자책점이 되게 많이 내려갔다고 보여지는데
네. 네. 변화구 퀄리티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박정진 코치님께서 변화구 때 팔 위치를 좀 정확하게 던지자 해서 많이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불펜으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선발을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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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불펜이든 선발이든 다 편한 것 같습니다. 선발할 때는 준비할 시간이 좀 많아가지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덟 경기 등판해서 세 번이나 수훈 선수 선정된 걸로 저희가 봤었는데 좀 어떤 점에서 뽑혔다라고 생각해요?
네. 네. 공 하나하나 집중하면서 던졌는데 결과가 좋아가지고 좀 받은 것 같습니다.
그 세 경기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경기 이런 거 있어요?
네. 첫 번째 받았을 때 두산 때 그때 많이 좋았어가지고 저도 던지는데 깜짝 놀랐었어요.
아, 스스로도 깜짝 놀랐어요?
네, 변화가 너무 잘 들어가지고 네, 일 점 이 이닝 퍼펙트 했고 삼진 세 개 잡았습니다.
네. 아, 진짜요? 칭찬 많이 받았어요? 네.
네, 그때 받았어요.
그럼 요즘에 가장 집중해서 보완하고 있는 거 어떤 거 있을까요?
네. 일단 체력 안 떨어지려고 계속 하고 있고 투구수 점점 늘리려고 하고 있고
몇 구에서 몇 구 정도로?
팔십 개 정도 던지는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투수 원종혁입니다.
저번 주까지 데뷔 시리즈 치렀잖아요.
네,
데뷔 영상 봤어요?
네, 봤습니다.
어땠어요?
어, 근데 너무 잘 만들어주셔가지고 제 시청자의 입장으로 잘 본 것 같습니다.
음. 데뷔했을 때 엄청 떨렸잖아요. 아, 안 떨렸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긴장이 됐다 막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엔씨전이었죠? 초구부터 백오십사 킬로미터 던지면서 팬분들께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땠나요?
자신 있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근데 제가 좀 생각하기보다는 솔직하게 좀 더 나오길 바랬었는데 좀 한편으로는 그래도 좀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느 정도 나오길 바랬어요?
그래도 제가 퓨처스에서 던지던 만큼은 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퓨처스 때보다도 좀 떨어져서 좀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아쉽게도 실점도 있었잖아요.
네.
덕분에 배운 게 있다면은.
어떻게 보면 제가 직구만으로 타자를 상대하는 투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변화구에 있어서 좀 저의 단점을 좀 확실하게 느낀 것 같아서 지금 퓨처스에서 좀 변화구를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일단은 시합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고쳐야 될 게 많고 어떻게 보면 장단점이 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좀 시합을 많이 뛰면서 많이 배우라고 그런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음. 음. 음.
마지막으로 다시 콜업 된다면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으세요?
어, 일단은 제구나 직구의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변화구의 부분에서 많이 좋아졌다는 모습이 나올 수 있도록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앞에 찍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바로 앞인데?
부담스러워요, 좀?
네?
부담스럽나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한화이글스로 입단하게 된 투수 양선율입니다.
와, 저희가 좀 찾아보니까 그 스토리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그 프로에 입단한 과정부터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지.
네. 네. 옛날부터.
그쵸? 네.
아, 일단 이천이십 년에 테스트로 통해서 에스케이 입단하고 군대를 갔다가 방출하게 되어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어디 사설 아카데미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제 후배가 그냥 나와서 한번 야구하고 싶으면 한번 와서 경기 뛰어라 해가지고 갔는데 독립야구 포천몬스터에서 경기를 뛰다가 일 년 더 해보자 했는데 속도가 잘 나와가지고 그래서 관심을 좀 받게 되다가 입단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프로 구단에서 다시 하게 된 그 기분 같은 건 어떤지.
네. 야구를 다시 안 할 줄 알았는데 살면서, 근데 일단 한화에서 기회를 <laughs> 주셔가지고 다시 할 수 있음에 그냥 감사하죠. 저는 계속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것만으로 감사합니다.
아까 저희한테 인터뷰하기 전에 한화 팬분들이 엄청 다른 구단이랑은 다르다, 어떤 점에서 좀 그렇게 느꼈는지.
네. 그리고 좀 놀란 게 유튜브나 뭐 어디 네이버 같은 데 보면은 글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냥 육성으로 들어왔는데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니까 새로운 선수들을 좀 반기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팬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본인의 강점을 말해본다면 어떨까요?
네. 요즘은 그냥 제구도 제구인데 타자랑 빠르게 빠르게 승부하려고 하는 편이고, 전보다 직구 효율이나 뭐 회전이나 높이나 다 좋아져가지고 피하기보다는 그냥 빨리 결과 내려고 하는 게 좋게 보시는 것 같아요, 코치님들이. 일 군의 자리가 났을 때 기회를 잘 살려서 자리를 잡는 거고, 엄청 오래 야구하고 싶어요. 네, 저는 한순간 야구 잘하는 사람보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하는 사람을 더 좋아해가지고 한 마흔다섯 살까지 하고 싶어요.
음, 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지금 스물아홉 살인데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일 군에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십삼 년도에 이 차 사 라운드로 지원받은 김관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 육 라운드의 김겸재입니다.
두 분 지금 왜 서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전역해가지고 서 있는 거 아니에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부터 사회복무요원으로 그냥 하다가 이제 특별휴가 받아가지고 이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회복무요원은 전역 신고가 없죠?
예, 없습니다. 예, 소집 해제입니다.
아.
네.
충성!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왜 해놓고 <laughs> 갑자기 민망해.
아니죠. 이십삼 년 십이월에 이십팔 사단 입대해가지고 십일 개월 있다가 이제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 상근으로 나왔습니다. 삼십구 사단.
상근으로 이제 전환하게 된 게 아기가 태어나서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쁜 딸 테리, 테리의 얘기를 한번.
네, 테리, 테리 맞아요. 태어날 때부터 이빨을 가지고 태어나가지고 뽑았고요.
응? 진짜요?
태어나고 저를 안 닮아가지고 쌍꺼풀이 또 진해요.
네.
너무 귀엽죠. 아주.
김 선수는 어때요? 이런 보면 부럽나요?
예. 아, 관우 어린 나이에 좀 듬직하고, 예, 참 멋있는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예. 너무 인터뷰가 너무 정직한 거예요.
너무 로봇 같아요.
<laughs> 예, 아, 로봇 그런 얘기 좀 많이 듣는데, 예.
네.
뭐 첫 해에는 이제 제가 이 군에 있어가지고 팬분들 많이 뵙지 못했는데 전역도 했고 가정이 또 있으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일 군에서 좀 얼굴 많이 비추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늘 팀의 보탬이 되는 그런 선수가 꼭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이게 가볍다 이거는.
아.
어? 이게 무겁다니까.
아니 뭐해?
아,
아니 규현아, 수박하면 누구냐고. 형이잖아. 왜요? 형, 형들 저 작년에 일 등 누구예요? 일 등 저잖아요.
아, 진짜요?
형, 그때 어땠어요? 좋아, 좋아. 야, 십 킬로그램짜리, 십칠 킬로그램짜리 수박이 어딨냐? <laughs> 딱 알았어.
오에서 십 킬로그램라고요?
아,
팔 점 오랑 팔 점 칠.
나, 난 저는 작년에 일 등 했으니까 올해 안 맞출게. 궁금하네. 클 재고 봐. 옛날에 엄마 아빠가 생일 선물로 수박을 사줬어요.
좋아해요?
형, 나 형은 수박을 이렇게 안 잘, 수박을 안 잘라 먹고 형은 한 통을 놓고 이렇게 머리를 잘라. 그리고 베스킨, 형의 배스킨라빈스였어. 엄마 아빠 영상 통화해줘?
아,
말만 해.
그럼 이제부터 허수박이라고 부를게요.
아, 그건 또 아니지 뭐. 그만큼 저는 수박을 많이 했고 많이 들어봤고.
수박 무게 맞추셨던데.
아, 나 진짜 팔 점 팔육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뭐를 기준점으로 삼으시고 맞추신 걸까요?
들어봤죠?
그래서 그 받으셨더라고요, 상품권.
네. 그 내일 투수 잘하네, 엠브이피.
오. 수박 결과 봤나요, 혹시?
네, 들었습니다. 팔 킬로그램이요. 팔 킬로그램. 저 십이 점 삼오 킬로그램.
와, 그냥 택도 없네요.
아, 근데, 근데 십이 킬로그램도 택 없으면 저는.
민규 선수 몇 킬로 적었어요?
십사 킬로그램. 근데 관우 형은 뭐 수박, 허 수박이었는데. 내가 십이 킬로그램 적었다니까. 괜찮다. 가능성 있다.
야, 박찬민 감독님한테 한마디 해라.
박찬민 감독님 뭐예요?
우리 내 자랑스러운 건대부주 후배. 진짜 대건대부주. 제가 중학교 때부터 우주 알았어요.
아니, 아니. 아, 진짜요?
가끔씩 놀러 오셨어요. 가끔씩이라 그러면 매년 가까이 해야지.
매년 가끔씩 놀러 겨울마다 열심히 혼자서 훈련하시러
아.
혼자서라고 하면 또 너무 약간 아, 이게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전혀 모르겠어요.
찍지 말고 이걸 찍어, 이걸 찍어. 그건 아니, 그게 아니고 영현님한테 스타벅스 이만 원 돈이잖아. 저 수박을 받아. 우리 집에서 먹자. 수박도 같이 받을게. 아니야, 수박을 달라 그래. 수박 시세가 이만 원이 넘어.
아니, 내가 밥을 사면 형이 수박을 사면 되잖아.
아니, 내 말은.
권 선수 그거 어떻게 맞췄어요?
어, 그거 아빠한테 전화했어.
진짜요?
네.
왜요? 아버지가 수박에 일가견이 있으신
아니, 그냥 저의 감이 아니라 그건 아빠의 감이.
그럼 아버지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냥 아빠 잘 모르겠어 하더니 카톡으로 왔어. 아빠, 아빠한테 커피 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형부터.
형부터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장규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허인서입니다.
둘 다 서로 축하해줄 일이 있잖아요.
결혼해?
사연타석?
결혼해?
사연타석?
훨씬 천안타?
아, 그거? 월간 아닐까?
아, 천일 만에 안타가 더 소중한 거 아니야? 월간이 중요해?
그거 둘 다. 월간 엠브이피랑 일 군에서 네, 안타 친 거.
네. 네.
서로 축하해주세요, 빨리.
일단 잘해서 좋고요. 잘했기 때문에 또 돈 받아서 좋고. 뭐, 네.
소감을 잠깐 따긴 했었지만 퓨처스 리그 역대 세 번째 사연타석 홈런을 쳤잖아요.
네. 네.
일단 소감 한 말씀.
규현이처럼 막 돈 막 이런 거 필요 없고 저 명예 하나로 이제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홈런부터 얘기해볼까요?
어, 첫 번째 홈런은 이제 그 전 타석에 삼진을 먹었었는데 이 불리한 상황에 뭘 던지고 이런 상황에서 뭘 던지는지 이제 알고 들어갔기 때문에 투볼에 변화구 같지만 그래도 좀 잘 대처해서 친 것 같아요. 어, 두 번째 홈런은 그 전에 변화구를 홈런을 쳐가지고 직구 한번 놓고 쳐보자 했는데 또 마침 운 좋게 또 직구가 또 딱 치기 좋게 쳤습니다. 어, 세 번째 홈런은 진짜 저도 넘어갈 줄 몰랐어요, 사실.
자, 아버지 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아,
혼자 사인을 받았구나.
네, 아 이거
다음 날 또 홈런을 하나 첫 타석에서 쳤잖아요.
네. 네.
첫 타석에 들어가기 전에 더그아웃에서 코치님들이랑 선수들이 말씀해 주신 게 있었다고.
이번에 치면은 사 연타석 홈런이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해가지고 저도 신경 안 쓰려 했는데 좀 신경이 좀 쓰여졌던 거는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하필이면 중계가 없어서 엄청 아쉬웠을 것 같아요.
중계요?
네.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기록, 기록이 또 남았으니까 저는 돈보다는 명예를 선택하겠습니다.
홈런 네 개 중에 하나만 다시 보고 싶다면?
마지막에 친 게 그래도
세 번째 타석 그 밀어칠 때 인서가 딱 타격감 좋을 때 나오는 홈런 중 하나거든요.
음.
이제 잡혔다. 아 이제, 이제 계속 치겠다 약간 이런 생각 들었어요.
그날 경기 전에 루틴이나 몸 상태가 약간 달랐어요.
항상 똑같이 준비했었는데.
근데 뭔가 웃는 게 <laughs> 달랐던 것 같은데.
왜 또?
루틴 말에 어, 어,
아, 그거? 그거 매일 하는 거야. 또 매일 하는 거야. 아, 안 돼, 안 돼.
뭔데요, 뭔데?
이건, 이건, 이건 안 돼요.
<laughs> 아니, 뭔데요?
안 돼, 안 돼. 아, 조용. <laughs> 조용, 조용.
아, 이거 막, 아, 근질근질 뛰어야 돼.
조용. 조용, 조용. 저만의 루틴입니다.
와!
<laughs>
아니, 아, 이게 들렸네.
어, 야.
아, 이게 또 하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아, 근데 이걸 또 말을 잘해야 돼. 아침이라 해야지.
아침에, 아침에.
딱 그렇게 안 감고 나가는데 딱 그 마침 그게 됐어요.
가장 들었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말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직접 들은 건 아닌데 사 안타 치고 그 다음 타석에 안타를 쳤는데 좀 탄식을 했다고. 타점한 안타인데 탄, 탄식을 했다 해가지고 속상했습니다.
근데 이런 기록은 선수 커리어에서 몇 번 없을 경험이잖아요.
네.
개인적으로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나중에 누, 누가 또 사 연타석 홈런 치면은 이제 그러면 또 거기에 제 이름이 언급될 수 있는 그런 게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퓨처스에서 사 연타석 홈런을 치게 됐는데 이제 일 군에 올라가서 사 연타석이 아니더라도 팀에 도움이 되는 홈런이나 안타든 이런 거를 좀 많이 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올 시즌 또 첫 번째 안타가 이번에 올라와서 나왔는데 또 올라가게 된다면 하나가 아닌 두 개, 세 개 더 많이 칠 수 있는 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격려의 박수로 끝낼까요?
이렇게 여름에 시합이 없을 때 좀 러닝을 뛰는데 그때 좀 가끔씩 숨이 턱턱 막힐 때가 있는데 이제 뭔가 시즌이 시작됐구나라는 생각이.
자신 있게 던질 수 있는 변화구를 하나 만들고 싶고, 그 변화가 완성이 되면은 또 새로운 변화구를 하나 더 만들고 싶은 게 저의 올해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또 월간 받기? 뭐 이 정도.
진짜 자본주의다, 자본주의.
이게 거기 올라오잖아요, 인스타에 딱. 그런 선수들이.
<laughs> 그럼 이번엔 제가 월간 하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오, 찢었다. 네. 누가 받을지 진짜 궁금하네.
둘 다 못 받으면 어떡하냐.
일단 퓨처스 올스타전 출전 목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라고 체력 안 떨어지고 끝까지 시즌 다치지 않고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
여름이고 하니까 이제 체력도 많이 떨어질 텐데 그때 이제 다치지 않고 시즌 완주하고 이제 신인 첫 시즌인데 두 자릿수 홈런 기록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한 번 올라가는 거죠. 예, 전부 다 여기 있는 형들도 그렇고 애들도 그 한 번 올라가려고 이제 꾸준히 열- 노력하고 있는데 저도 더 이상 이제 지칠 때 올라가지 않고 조금 더 힘이 있을 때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빨리 저도 잘 던져서 올라가고 싶습니다.
일단은 지금 준비해 놓은 거를 좀 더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거를 좀 더 보여주고 싶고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왜냐면 일 년 육 개월이란 공백이 크니까 일 군을 가든 뭐 이 군에서 잘 던지든 그런 결과들이 좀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름에 약하다고 계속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름에 힘 잘 만들어가지고 구속 좀만 더 늘리는 한 사십오, 육까지는 그래도 던지고 싶어가지고.
일단 일 군에 빨리 올라가고 싶은 게 목표. 두 번째는 이, 이 년 동안 계속 아파가지고 못, 야구를 끝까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끝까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